Hi everyone. 안녕하세요. 한국어 삼 단계 오늘은 을 뻔하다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네, 첫 번째 예문입니다. 길이 막혀서 비행기를 놓칠 뻔했다. 길이 막혀서 비행기를 놓칠 뻔했다. 네, 동사 플러스 뭐, 뭐, 을 뻔하다는 사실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나기 직전의 상태까지 갔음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길이 막혀서 어, 비행기 시간에 제때 못 가서 비행기를 놓치다, 아, miss, 놓치다, 에서 놓칠 어, 뻔하다. 예, 거기에서 과거형에서 놓칠 뻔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어떤 사실에 대해서 거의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어, 사실까지 근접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영어로 보면 뜻이 명확하겠죠. I almost missed the plane because of the traffic jam. 의 뜻이 되겠습니다. 네, 또 다른 예문 보겠습니다. 늦잠 자서 회사에 늦을 뻔했다. 늦잠 자서 회사에 늦을 뻔했다. 네, 직장인이라면 이런 경험 많이 있으실 텐데요. 늦게까지 잠을 자서 회사에 늦었다. 늦다에서 늦을 뻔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뻔하다의 과거형 뻔했다. 어, 여기서도 어, 실제 늦진 않았지만 거의 늦을 뻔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영어로 표현하면 I almost got uh, late for work because I overslept 의 뜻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어, 표현 보겠습니다. 버스에서 잠이 들어서 내려야 할 정류장을 지나칠 뻔했다. 버스에서 잠이 들어서 내려야 할 정류장을 지나칠 뻔했다. 네, 피곤하면 특히 어, 하굣길이나 퇴근길에 에, 잠이 들어서 내려야 될 정류장이 있는데 지나치는 경우가 있겠죠. 지나치다에서 지나칠 뻔하다. 과거형으로 지나칠 뻔했다. 그래서 자기의 경험담을 얘기하되 일어나지 않았지만 거의 사실에 근접해서 어, 일어난 것, 그, 어, 상태로 갈 뻔한 그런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영어로 표현하면 I fell asleep on the bus and almost passed the stop I had to get off 의 뜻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 다시 보겠습니다. 길이 막혀서 비행기를 놓칠 뻔했다. 길이 막혀서 비행기를 놓칠 뻔했다. 늦잠 자서 회사에 늦을 뻔했다. 늦잠 자서 회사에 늦을 뻔했다.
버스에서 잠이 들어서 내려야 할 정류장을 지나칠 뻔했다. 버스에서 잠이 들어서 내려야 할 정류장을 지나칠 뻔했다. 네, 여러분들도 어, 뭐, 뭐, 어, 뻔하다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셨을 걸로 생각합니다. 네, 뭐뭐 할 뻔, 음, 하다, 지나칠 뻔했다. 아, 이런 표현 외워두시면 좀 더 풍부한 한국어 표현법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 bye.